안녕하세요, 로드테스트입니다. 우리가 고성능차라는 것을 얘기할 때 떠오르는 몇 가지 형태들이 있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전통적인 two-door 스포츠카가 있겠죠. 문이 두 짝이고 차체가 낮은 그런 전형적인 스포츠카가 있겠고, 두 번째는 승용차 기반의 하이퍼포먼스 모델들, BMW M이나 벤츠 AMG 같은 모델들이 있습니다. 또 two-door 스포츠카 중에서도 출력보다는 경량화에 집중한 모델이 있고요. 또 순수 내연기관을 쓰기도 하지만 전동화 powertrain을 통해서 더 극적인 효과를 만들어내는 브랜드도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고성능차가 세상에 존재하는 가운데 기아가 EV9 GT를 출시했습니다. ev6 GT에 이어서 선보이는 두 번째 GT 모델인데요. 이 차에는 기아의 고성능에 대한 고찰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기아가 생각하는 고성능 모델의 방향성은 어떤 것인지 이 차와 함께 천천히 살펴보시죠. 이런 차들을 탔을 때 바로 알아챌 수 있는 차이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승차감입니다. 보통의 스포츠카들은 높은 출력을 감당해내기 위해서 댐퍼를 바짝 조이죠. EV6가 EV6 GT가 되면서 그랬던 것처럼 EV9 GT도요. 운전해보자마자 알 수 있습니다. 얘는 하체가 다르구나. 일단 기본형 EV9부터 전자제어 댐퍼나 에어 서스펜션 없이 그 무게를 감당해내기 위해서 프론트 서스펜션에 전용 설계가 들어갔습니다. GT 버전에는 여기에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들어갑니다. 이 기능 제네시스에서도 많이 보셨죠. 그런데 방향성이 좀 다릅니다. 제네시스처럼 더 부드럽고 포근한 승차감을 만들기 위해 넣은 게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엉덩이로 느끼고 있는 이 승차감은 전형적인 스포츠카의 감성입니다. 정말 바짝 조여놨어요. 일말의 롤이나 잔진동조차 허락하지 않겠다는 각오가 보이고요. 지금 가장 승차감이 편한 모드거든요. 컴포트 모드로 주행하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도 약간의 긴장감을 항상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마 기본형 EV9을 충분히 타셨던 분들이라면 와, 이건 진짜 다르네 라고 바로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서스펜션 세팅은 코너를 과감하게 돌거나 무지하게 빠른 속도로 질주할 때 운전자에게 신뢰감을 전달하는 아주 중요한 무기가 됩니다. 다행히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의 승차감은 아니에요. 이 차가 패밀리카다 보니까 일단 가족들의 의견도 중요하잖아요. 만약 그들이 타보고 괜찮다 싶으면은 이건 패밀리카로 충분히 운용해도 좋을 만한 적당한 승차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공기압이 조금 높습니다. 네 바퀴 다 42 psi까지 올라갔네요. 여기서 38, 39 정도까지만 맞춰도 훨씬 더 일상적으로 괜찮은 승차감이 나올 것 같아요. 두 번째 차이는 출력입니다. 롱 레인지 사륜구동 trim 기준으로 384마력이었던 것이 509마력이 됐고요. 최대 토크는 원래도 높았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습니다. 대신 제로백 수치가 4.5초까지 내려왔습니다. 주행 모드는 5가지가 있는데요. 에코, 노멀, 스포츠, GT, 그리고 My Drive 모드가 있습니다. 커스텀 모드인 My Drive를 빼고는 이 모드별 차이가 굉장히 큰 편입니다. 일단 에코 모드에서는 확실히 가속 페달 감각이 둔해지고요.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은 시점에서 시간이 꽤 지나야 속도가 빨리 붙습니다. 노멀은 말 그대로 노멀이에요. 이 차의 출력을 온전히 다 뽑긴 하지만 출력의 한계를 보기 위해선 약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가속 페달을 쑥 밟으면 이렇게 초기에는 부드럽게 가속을 해주다가 한 1, 2초 뒤쯤에 무섭게 가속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스포츠 모드는 바로 달라집니다. 자, 바꾸고 똑같이 끝까지 밟아볼게요. 아, 다르죠. 지금 제 목이 꺾이는 것부터 다르죠. 스포츠 모드로 바꿨을 때쯤부터 내가 고성능 차를 타고 있구나 라는 느낌이 확 듭니다. 이 진짜 배기는 GT 모드예요. 버튼이 심지어 이 왼쪽에 따로 있습니다. 얘를 누르면 계기판부터 정말 화려하게 바뀌죠. 이 기아 GT의 키 컬러인 네온 컬러로 계기판이 바뀌고요. 이 모양 자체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심지어 왼쪽 위에 보시면 모터, 스티어링, 서스펜션 이렇게 세 가지가 어떤 강도로 설정이 되어 있는까지 나오는데 GT 모드인 만큼 전부 다 과감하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가속 페달을 밟으면요, <laughs> 꽝이 생겼어요. 꽝. 좀 말이 유치한가요? 이 꽝이 뭐냐면 스포츠 모드에서는 가속 페달을 갑자기 밟아도 처음에 약간 친절합니다. 뒤통수를 세게 때려버리는 그런 과도한 충격까지 만들어내진 않는데 이 GT 모드는 <laughs> 어우 진짜 왜 예전 초창기 전기차들을 보면 이 출력을 자랑하기 위해서 정말 무자비하게 출력을 뽑아냈단 말이죠. 가속 페달 반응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그런 자비 없는 고성능 전기차의 느낌을 넣어놨습니다. 또 특이한 게 이 마이드라이브 모드는 현대기아차 타셨던 분들이라면 익숙하실 거예요. 근데 마이드라이브 모드가 이 기본적인 주행 모드를 바꾸는 버튼이 아니라 GT 버튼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GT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마이드라이브로 들어갈 수 있어요. 미리 설정된 값에 따라서 지금 모터나 스티어링 세팅이 바뀐 게 보이죠? 지금 즐겨찾기에 넣었는데요. 이걸 누르면 자, 갑자기 오른쪽에 RPM이 생깁니다. 그리고 shift 패드를 누르면요, 자, 지금 시속 100km에서 4단까지 내릴 수 있어요. 4단까지 내리면서 점점 차가 감속되는 엔진 브레이크가 걸리는 느낌도 드는데 회생제동을 통해서 이 효과를 만듭니다. 그리고 가속을 해보면 자, 지금 이 위에 반짝이는 거 혹시 카메라에 담겼을까요? 기어 변속 시점까지 불빛으로 알려줍니다. GT 모드에서 이걸 하면요, 오, <laughs> 자, fuel cut까지 구현을 해놨어요. 물론 어색한 부분도 있습니다. 여기서 갑자기 이걸 끄면요, 소리가 싹 사라져요. 그리고 다시 키면 엔진 사운드가 돌아오고요. 야, 변속 충격까지 넣어놨네. 자, 이런 재밌는 기능들이 이번 EV9 GT에 들어갔습니다.
이런 기능이 들어간 것들을 보고 좀 왜 쓸데없이 그런 기능을 넣냐 라고 하는 분들도 종종 계세요. 이해는 합니다. 우리가 조용하고 편하려고 전기차를 타는데 굳이 내연기관에만 있었던 감성을 억지로 넣을 필요가 있었을까, 이런 의견들이죠. 근데 얘는 GT잖아요. 기아의 가장 고성능 모델이고, 이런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virtual gear shift 같은 기능들은 반갑게 또 재미있게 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얼마 전에 아이오닉 9을 타면서도 이 기능을 썼는데 확실히 차의 성격이 완전히 다르다 보니까 또 이 차에서는 VGS 기능이 아주 반갑고 재밌는 것 같아요. 작정하고 가속을 시작하면 진짜 무섭게 치고 나갑니다. 그런데 EV6 GT나 심지어는 아이오닉 5N처럼 광기가 서려있진 않습니다. 플래그십 모델이지만 오히려 EV6 GT보다 최고 출력이 낮잖아요. 이건 이 차의 용도가 그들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높은 출력을 감당해내기 위한 장치들도 많이 마련해 놨습니다. 일단 브레이크를 바꿨는데 앞쪽에 4피스톤 monoblock 캘리퍼가 들어갑니다. 브레이크 디스크도 더 고성능 디스크로 바꿨고요. 또 이 차의 회생제동 시스템은 0.6G까지 감당할 수 있다고 합니다. 타이어도 상당히 고성능 제품이에요. 컨티넨탈의 스포츠 컨택트 6가 순정으로 들어갑니다. 타이어 너비만 해도 앞뒤 전부 285mm고요. 세 번째 특징은 디자인입니다. 저는 옛날부터 EV9의 디자인을 정말 좋아했습니다. 반면에 최근에 아이오닉 9을 타보면서 EV9은 확실히 차급에 비해서 실내 소재나 컬러 같은 면에서는 고급감이 많이 떨어진다 라는 얘기를 들었었는데, 오히려 지금처럼 고성능 쪽으로 방향을 확 트니까 너무 멋있어졌습니다. 기존에 없던 소재나 컬러들이 많이 보이죠. 대표적인 게 알칸타라입니다. 지금 제가 앉아있는 시트도 그렇고요, 센터 콘솔이나 대시보드, 이런 도어 패널 같은 부분에도 군데군데 알칸타라가 정말 많이 쓰였습니다. 기아 GT를 상징하는 요 옅은 초록색도 스티어링 휠이나 시트에 정말 많이 쓰였죠. 또 1열 시트는 등판 디자인도 되게 특이하거든요. 조명까지 추가로 들어가 있어서 EV9 GT에 타있는 모든 사람들이 기아의 GT 감성을 아주 풍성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외관은 되게 얌전한 편이에요. 기존에 판매하고 있던 ev9 GT 라인과 큰 차이를 찾기가 힘듭니다. 일단 앞 범퍼의 전체적인 모양은 비슷한데 GT 라인은 가로형 패턴이 있었다면 GT는 세로형 패턴으로 바뀌어 있고요. 뒷모습은 저는 아직 차이점을 못 찾았습니다. GT 배지 정도? 그 정도 차이점이 있는 것 같고, 일단 휠이 다르죠. 21인치 전용 휠이 들어가 있고 캘리퍼까지 네온 컬러로 칠해져 있기 때문에 아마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차가 옆에 쓱 지나갈 때 아실 거예요. 아, 쟤는 다른 차다, 진짜 GT구나. 이 외관에서 딱 하나 아쉬운 게 있다면 저는 이 디지털 사이드 미러입니다. 모양이 그렇게 자연스러운 것 같진 않아요. 생각보다 튀어나와 있기도 하고 EV9처럼 아예 차 쪽으로 바짝 숨겼으면 이 존재감이 덜했을 것 같은데, 요 앙상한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나와 있으니까 약간 공룡 앞발 보는 느낌? 요렇게. 개인적으로는 주차할 때, 후진 주차할 때 원근감을 느끼기가 어려워서 쓰는데도 아직 적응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괜찮은데 주차할 때마다 이게 좀 별로란 말이죠. 자, 고성능이라는 키워드를 잠깐 빼놓고 이 차를 다시 보겠습니다.
EV9 GT는 기본적으로 6인승입니다. 둘둘둘 구조의 6개 시트를 가지고 있고요. 가격표를 보면 아시겠지만 이 차는 기본적으로 풀옵션이에요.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이 디지털 패턴 라이팅 그릴이랑 썬루프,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1열, 2열 전부에 relaxation 시트 들어가고요. 열선 통풍 다 있습니다. 2열 시트에는 머리를 잘 잡아주는 wing-out 타입 헤드레스트도 적용됐고, 또 dynamic body care 시트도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심지어 3열 시트도요, 뒤에 타면 전동식으로 등받이를 기울일 수 있어요. 사실 이 정도 사양이 돼야만 하는 게 EV9 GT 라인 롱 레인지 4륜구동에다 풀옵션을 더했을 때 가격이 EV9 GT의 기본 가격보다 약간 낮습니다. 한 300만원 정도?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고성능 버전이라고 뭘 뺐다가는 큰일 나겠죠. 이거 왜 없냐 이 돈에. 그래서 EV9 GT를 살 때는 고민할 게 거의 없습니다. 심지어 기본형에는 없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기본으로 들어가고, 또 iPedal 3.0이 적용됐습니다. 이게 EV3에 처음 적용됐던 회생제동 기능인데, 기존에는 3단계 가장 강한 회생제동 모드에서만 완전 정차를 지원했던 것이 이제는 내가 쓰고 싶어하는 적당한 세기의 회생제동 모드에서도 지원한다는 게 iPedal 3.0의 장점입니다. 그래서 따져보면요, 이 차의 회생제동 모드는 총 9가지나 됩니다. iPedal을 켠 상태에서의 0에서 3단계, 끈 상태에서의 0에서 3단계, 그리고 오토 모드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거리를 차가 스스로 인식해서 유연하게 회생제동 강도를 바꿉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회생제동 1단계, iPedal을 켜지 않은 1단계를 가장 많이 썼는데, 막상 타보니까요, 이게 오토 모드도 좋은 것 같고, 또 iPedal 모드를 켠 3단계도 시내에서 되게 괜찮은 것 같고, 아직까지 갈피를 못 잡았습니다. 이 차처럼 iPedal 3.0이 들어간 차를 타다 보면 한 가지 회생제동만 쓰기에는 좀 아까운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 차는요, 기본적으로 조용합니다. 고속도로에 올라가면 이 차가 플래그십다운 방음 처리가 돼 있긴 하구나 라는 걸 바로 느낄 수 있어요. 최근에 아이오닉 9이 0.259라는 숫자를 강조하면서 EV9의 존재감이 옅어진 것도 있긴 하지만 이 차도 나름 공기저항 계수가 0.28입니다. 이 차의 외모만 보고는 0.28이라고 예상하기 쉽지 않죠. 한 0.3은 그냥 넘을 것 같이 생겼는데 기아의 디자이너들이 이걸 해냈습니다. 그래서 풍절음이나 노면소음 모두 준수하고요. 바닥 상태가 좋지 않은 오래된 포장도로를 가지 않는 이상 285mm나 되는 타이어의 존재감을 느끼기도 어렵습니다. 그렇게 조용히 cruising을 하다가도 VGS만 딱 키면 요란한 소리와 함께 달릴 수 있는 것이 EV9 GT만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솔직히 EV9 GT는 경제적인 전기 SUV를 찾는 분들에게는 절대 어울리지 않습니다. 가격도 가격이고요. 일단 주행거리가 EV9의 전체 라인업 중에 가장 짧죠. 408km입니다. 전비도 복합 전비가 킬로와트시당 4km를 못 넘습니다. 3.6이에요. 전기차 구매 보조금 지원 대상도 아닙니다. 무공해차 통합 누리집 가보시면요, EV9 뭐 long range standard 다 있는데 GT는 없어요.
이 차는 가격표에 있는 금액을 그대로 내셔야 됩니다. 하지만 고성능 GT카에 접근하는 기아의 방식이 취향에 맞으셨다면 이건 너무나도 매력적인 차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8, 9천만 원씩이나 하는 자동차라면 당연히 럭셔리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보통 자동차에서 럭셔리를 논할 때는 인테리어에 아주 고급스러운 소재가 쓰이거나 아주 궁극의 안락한 승차감을 만들어냈을 때 정도나 이 단어를 쓰잖아요. EV9 GT에는 다른 종류의 럭셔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기아의 젊은 분위기에 방점을 찍는 인테리어 디자인도 그렇고요. 최상위 GT 모델이지만 출력을 억제했습니다. 감당하지도 못할 출력을 쓸데없이 눌러담지 않고 ev9 GT의 매력을 6명 모두가 온전하게 즐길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점에서 저는 이 차 역시 한 종류의 럭셔리카라고 불릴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저도 이런 멘트로 ev9 GT 시승기를 마무리할 줄은 몰랐습니다. 어제 차를 받기 전까지만 해도 좀 시큰둥했거든요. 그냥 좀 더 출력 세고 탄탄한 승차감 딱딱한 EV9이겠지 했는데, 차는 직접 타봐야 안다는 말은 정말 매번 새로운 차를 탈 때마다 해도 아깝지 않은 문장인 것 같아요. 우리가 EV6 GT와 아이오닉 5N의 관계를 보면서 그런 얘기 할 때 있잖아요. 역시 EV6 GT는 아이오닉 5N을 위한 차였나, 준비 단계였나. 아이오닉 5N이 나온 뒤부터 그런 얘기가 계속 있었는데 오히려 EV9 GT가 나오면서 그 관계가 정리된 것 같습니다. 이제는 기아의 GT를 현대 N의 하위 모델이라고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을 것 같아요. 현대는 현대대로, 기아는 기아대로의 고성능 해석법을 잘 잡은 것 같고 이제 굳혀가려는 것 같습니다. ev9 GT 시승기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번에 또 재밌는 차와 함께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